종사자 입력하기. 종사자 관리 메뉴는 종사자 메뉴에 있습니다. 종사자 관리 메뉴의 장점은 정보를 상세하게 보여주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종사자를 추가하고 싶으신 경우 추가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 이곳에 입력칸이 활성화되게 됩니다. 이제 종사자의 정보를 입력하고 저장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종사자가 추가가 됩니다. 또 종사자의 정보를 변경하여 저장하고 싶으신 경우 이곳에 종사자 목록에서 종사자를 클릭하신 후에 이곳에 정보를 변경하시고 저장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종사자의 정보가 변경 저장됩니다. 마지막으로 종사자를 삭제하고 싶으신 경우 목록에서 종사자를 클릭하신 후에 삭제를 클릭해 주시면 삭제가 완료됩니다. 지금까지 종사자 관리 메뉴에 대해 안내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